제 생각에는 이제 정신과 의사, 따뜻하고 자상 이런 게 어울리는 의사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니까 상담을 하면 이렇게 막 손도 좀 잡아주고
네.
아, 저런.
친구나 가족같이 막 이런 상황을 좀 되게 기대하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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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멘탈
멘탈
멘탈 탄탄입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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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과 의사가 최근에 뭐 기사들도 나고 그러는데 인기예요. 뿌듯하기도 하면서도 왜 이렇게 또 정신과가 계속 인기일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, 의대생 후배들이나 이렇게 뭐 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자긴 정신과 의사 하려고 한다, 정신과 의사 하려고 하는데 뭐 이러이러한 부분은 걱정이 돼요, 뭐 이런 질문들 가끔 받을 때가 있죠. 그쵸? 오늘 이 시간에는 뭐 이러이러한 분들에게는 좀 정신과 의사를 추천해주고 싶지 않은 그런 이유들, 그런 거를 저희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, 뭐 이준영 선생님은 그러신 거 있을까요? 뭐 이런 분들은 정신과 의사보단 다른 과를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?
아, 네.
조언.
처음에 레지던트 지원할 때 돌아다니면서 교수님들을 면담을 해요.
맞아요. 맞아요.
예.
예.
인사드리고, 맞아.
근데 어떤 교수님이 앉자마자 야, 너네 자기 치료하려고 오지 마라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의아해서 왜 설마 그렇게 가겠어 했는데 뭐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, 실제로 또 그런 일들도 있었고 자기의 어떤 큰 문제가 있는데 본인이 좀 치료하려고 오는 경우는 좀 안 맞을 수 있지 않을까.
음,
예를 들어 우울증 있는 분들끼리 서로 막 치료하는 걸 좀 추천하지 않는 것처럼 자기의 어떤 강한 문제가 있으면 우리가 치료자이기 때문에 한쪽에서는 좀 스테이블 해야 되거든요. 내가 안정되어야지 이제 상대방의 어떤 것들도 좀 받아들일 수가 있고 그런 걸 좀 견딜 수가 있는데 내적으로도 너무 힘든 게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좀 환자분들 대하거나 할 때도 좀 힘든 부분이 있지 않으실까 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내 마음이 너무 건강하지 않는 상태에서 나를 치료하려고 정신과 의사에 지원하는 거는 꼭 추천드리진 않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안정이 되지 않은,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안정적으로 환자분과 관계를 맺고 치료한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, 정신과 의사 내 주치의가 굳건하고
음,
네.
안정적인 신뢰감을 좀 줘야 되는데, 뭐 감정 기복이 너무 왔다 갔다 한다거나 충동적인다거나 그러면 사실은 힘드실 수도 있고, 또 개인적으로 어떤 본인의 어떤 트라우마나 이런 게 있는데 또 그런 트라우마가 있는 환자를 좀 치료하거나 할 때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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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음,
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트라우마가 좀 다시 발현이 돼서 좀 힘들어진다거나 하면 그 정신과 의사의 어떤 개인의 인생을 봤을 때도 그게 막 뭐 아주 행복한 삶은 아닐 것 같아서.
음, 줄 수 있고. 동아리 같은 데 갈 때 후배들한테도 많이 질문을 받잖아요.
네.
그럴 때 저는 얘기하는 게 환자들이 드라마틱하게 확 좋아지고 뭐 그런 데서 성취감 느끼는 분들한테는 저는 권유드리진 않아요.
음,
아시다시피 저희 과의 환자분들이 어떻게 보면 좀 장기전일 수도 있잖아요.
그런 환자들이 많죠.
예, 물론 뭐 길어야 몇 달 정도, 뭐 짧으면 몇 주 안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정신분석을 좀 지속적으로 하셔야 되는 어떤 성격적인 부분에서의 어떤 불편한 부분들, 그런 환자분들이 많고 트리트먼트보다는 좀 매니지먼트에 가까운 저희가 이제 어떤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야 될 때 이제 거기서 그런 분들은 좀 본인이 답답해하고 어떻게 보면 한계도 느끼면서
예.
네.
힘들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런 분들에게는 빠른 템포의 어떤 과가 더 어울리지 않을까.
제 생각에는 이제 정신과 의사, 따뜻하고 자상 이런 게 어울리는 의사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니까 상담을 하면 이렇게 막 손도 좀 잡아주고 아유 막 힘드셨어요 막 이러고 뭐 선물도 주고 환자 의사 관계가 아니라
네.
화기애애한 분위기처럼.
친구나 가족같이 막 이런 상황을 좀 되게 기대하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. 제가 지금 말씀드린 행동들은 어떡하죠? 하면 되나요?
다 금기예요, 금기.
다 금기죠.
다 금기예요, 진짜.
약간 이제 선을 환자 의사 간의 관계 어떤 선을 넘는 부분이 있으니까.
오히려.
그건 굉장히 큰 치료자로서의 실격이죠, 어떻게 보면은.
같이 뭐 환자 앞에서 운다? 이건 사실 저희가 생각하기가 좀 어렵죠.
그 자리에선 적어도 최대한 중립성을 지켜야죠. 그런 감정적인 컨트롤도 해야 되고, 의사가.
연락처 같은 것도 저희는 사적으로 절대 주고받지 않는 편이고, 다른 과 의사들보다 어쨌든 환자 의사 관계 자체가 치료의 핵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거리를 두고 있고요.
어우, 절대 안 되죠.
바깥에서 우연히 이렇게 지나간다. 저희는 사실 환자한테 먼저 인사하지 않는 게 룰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저희는 환자 의사와의 관계를 어느 정도 좀 유지하는 게 항상 그런 교육을 받았고 주의를 하는 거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교육을 받을 때 물에 빠진 환자를 구해주는데 너도 같이 물에 빠지면 안 된다. 너는 그래도 좀 떠 있으면서 이렇게 환자를 꺼내야 되니까 같이 그 감정에 한편으로 공감은 해야겠지만 너무 이제 몰입이 돼서 같이 이제 동화되는 거는 좀 지양을 해야 된다.
그렇죠.
맞아요.
이런 얘기를 들어서 그래서 너무 이렇게 드라마틱한 걸 상상하기보다는 이제 중립적인 거리를 좀 두는 것이 필요하다.
그렇죠. 그렇죠.
오랜만에 저희가 또 멘탈탄탄의 썰을 좀 풀어봤는데요.
네.
뭐 이미 다른 유튜브 채널들에서 워낙 썰들을 또 많이들 하세요, 요즘.
네.
그렇지만 또 뭐 저희한테도 직접 궁금한 어떤 정신과 관련 어떤 썰이 있다면
네.
주제가.
저희한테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
댓글로.
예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